자, 다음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눈을 과학적으로 이제 분석한 사람에 대해서 음, 볼 건데요. 어, 알바르 굴스트란트라는 사람 이름은 그래도 우리가 안광학 배우는 optometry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안과 분야에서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이고요. 어, 이 그 이제 어, 이 사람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눈의 어떤 그런 분석이 어, 과학적으로 수치화돼 수치화돼서 이렇게 이론이 정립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눈의 조절 및 광학적인 분석을 어, 정말 숫자로 숫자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나타낸 어, 최초의 사람이다. 그래서 시각적인 영상에 대한 이론을 개척하고 시각 영상 형성 법칙을 정립하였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문 이, 어, 십오 페이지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원래는 이제 안과 전공, 안과학자로 이제 어, 어, 이제 연구를 하던 사람이고요. 나중에 이제 그 안과 교수로 어, 어, 계속 이제 연구를 이어갔고요. 다음에 어, 후에는 이제 물리광학, 생리광학 분야를 가리켜서 어, 평생을 어, 눈 연구에 매진한 사람으로 어, 천구백십일 년도에 눈의 굴절광학이라는 연구로 어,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이 사람에 의해서 어, 각막과 수정체 그리고 수차 그리고 어, 검안 장치 등 발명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정립이 되고요. 어, 그렇게 이제 어, 역사가 시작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인간의 눈을 과학적으로 접근해서 과학적으로 수치화하고 어, 이론을 만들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또 다음 장 눈을 과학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눈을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서 요 이제 눈의 도수를 계산을 했는데 눈의 이제 총 굴절력이 어, 대부분이 각막과 수정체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각막과 수정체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그렇게 이제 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유리체의 부분에서 조금의 또 이제 굴절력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대부분은 각막과 수정체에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치화해서 나타난 거, 나타낸 최초의 학자가 이제 굴스트란트라는 거 앞전에 얘기를 했죠. 자, 인간의 눈은 머리 안에 안와 속에 위치하고 있다. 안구는 가장 바깥면이 단단하고 질긴. 그래서 요거를 각막이라고 합니다. 각막, 각막. 각막 안에 각막과 공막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어, 가장 바깥쪽에 질기고 단단한 섬유성 막으로 각막과 공막이 있다. 요거를 이제 외막이라고 하고요. 자, 요런 거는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혈관과 색소가 풍부한 혈관막, 중막, 포도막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포도막이라고. 그래서 혈관과 색소가 풍부한 혈관막, 중막, 포도막. 요것이 이제 어, 모든 어떤 조직들을 보면, 인체의 조직들을 보면요, 그 안에 끼어 있는 중간에 이루고 있는 어떤 막과 조직들, 세포들은 그, 어, 이제 바깥쪽에, 바깥쪽이나 안쪽에 있는 막에다가 영양분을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가장 바깥쪽과 가장 안쪽 사이에 있는 그 이제 막들은 어, 보급해주는 역할, 어떤 영양 보급, 공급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거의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는 신경막인 이제 망막, 내막이라고 얘기를 하고 신경막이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중막의 형태로 형성돼 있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자, 또 다음 페이지. 그래서 눈을 그림을 하나 이렇게 넣어놨어요. 눈 그림을 하나 이렇게 넣어놨고요. 여기서 이제 어, 눈의 굴절력을 오, 구, 각막 사, 이, 수정체 일, 칠 이렇게 이제 적어놨는데, 요것도 우리가 수치를 어느 정도 뭐 시험을 대비하는 사람으로서 대략적으로 요 수치를 알아둘 필요는 있어요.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뭐 육십으로 잡기도 하고 각막을 사십이 디옵터, 사십삼 디옵터 이렇게 잡고 수정체를 뭐 십칠, 십팔, 십구 뭐 한 요 정도로 잡기도 하는데, 대략적으로 이제 어, 눈 굴절력을 오십구, 오십구, 총 굴절력이 오십구인데 그 이제 오십구가 각막 사십이 디옵터로 그리고 수정체 십칠 디옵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각막과 수정체를 합친 이 오십구라는 숫자가 눈의 가장 기준이, 정상의 기준이 되는 값이 되는 거예요. 정상의 기준 값이 요 오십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 굴절력을 오십구로 잡고 오십구보다 크냐 작냐, 우리가 이것을 광학적으로 잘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구보다 크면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뭐죠?
눈의 총 굴절력이 오십구 디옵터보다 더 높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근시라고 얘기를 하죠. 아, 그리고 눈의 총 굴절력이, 눈의 총 굴절력이 오십구보다 낮다. 어, 눈의 굴절력이 낮다 하면은 원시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눈의 굴절력이, 눈의 굴절력이 방향마다 이제 각 방향마다 차이가 있어서 다르다 이러면은 우리가 또 뭐라고 합니까? 방향마다 이 차이가 있어서 다르면은 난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optometry 개론 시간, 검사, 어, 자각식 검안 시간 뭐 등등해서 이제 많이 배웠는데, 어, 아직도 이게 정, 이론적으로 머릿속에 정립이 잘 안 돼 있으면은, 어, 지금 이제는 잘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그리고 이 이제 그 정상 눈의 표준 굴절력을 오십구 디옵터로 이렇게 잡았는데, 요것은 일반적으로, 어, 우리가 이제 계산하고 표현할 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이제 기타 또 다른 변수 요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단순화하기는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거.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국가고시 시험 문제 풀고 모의고사 문제 풀고 할 때 항상 이제 그 총 디옵터를 오십구 혹은 육십 그 기준을 잡고서, 어, 이 사람의 디옵터가 높은지 낮은지, 그 방향마다 차이점은 있는지 없는지 요걸 보고 따져서 이해를 하고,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은, 어, 각막, 수정체, 요 앞에 있는 요 전안부가, 어, 요 이제 수정체하고 수정체까지를 우리가 전안부라고 얘기를 해요. 각막, 어, 그리고 이제 그 홍채, 홍채가 이루고 있는 동공, 그리고 그 수정체를 붙들고 있는 섬모체 소대, 그리고 섬모체의 근육, 어, 뭐 각막, 고 이제 같이 이행되는 부분, 결막, 요 부분까지를 우리가 전안부라고 얘기하는데, 이 전안부에서 눈의 대부분의 굴절력이 형성이 되게 돼요. 그리고 각막이 사십이에서 사십삼 디옵터 정도 되거든요. 그 때문에 이제 거의 내 눈 총 굴절력 오십구, 육십을 총 굴절력으로 보는데 그것의 거의 대부분이죠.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각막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각막에서 어떤 곡률의 어떤 변화, 어, 각막에서 어떤 뭐, 뭐 상처 때문에 각막 표면이 이제 조금 불규칙적으로 변한다라든지, 어떤 영향이 각막에 생겼을 때, 어, 이 급격한 어떤 시력의 변화가 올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디옵터가 많은 수정체 십칠 디옵터, 뭐 십칠, 뭐 십구 디옵터까지도 보기도 하는데, 요 수정체가 이렇게 또 디옵터를 그 다음으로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제 그 도수를, 어, 이 디옵터 도수를 가지고 항상 얘기할 때는 각막의 변화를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정체의 변화, 수정체도 도수가 꽤 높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기타로 잡았는데 거의 이제 굴절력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는 미미하다라는 거, 어, 미미하다라는 거 이제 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안구의 구조, 단면도는요, 여러분 국가고시 시험을 봐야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용어와 위치와 이 해부학적인 이 그림은 여러분 머릿속에서 넣어두고 언제든지 꺼내서 그릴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요. 지금 여기서 최소한의 그 용어만 제가 넣고 그 위치 표기한 거기 때문에 최소한 요거는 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지고 가셔야지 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어. 그래서 안구 내부의 이제 공간들 보면은 음, 이제 그 방수 있고 수정체 있고 유리체 있고, 내부에 그 이제 대부분 물로 채워진 이 공간들이 어, 요걸 이제 안구 내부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이것들의 또 이제 또 중요한 기능 거기 이제 체크하시고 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방수, 뭐 수정체, 유리체 이런 것들이 이제 기능이 이제 눈알 모양을 유지한다라는 거. 특히 이제 유리체 같은 경우, 음, 이게 어, 쪼그라드는 경우가 있어요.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유리체도 노화가 되게, 노화가 오게 됩니다. 유리체는 지금 가로치고 거기에 물 구십구 퍼센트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 퍼센트 정도 콜라겐과 기타 광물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 광물질 콜라겐들의 어떤 액화 변화 현상으로 인해서 이것이 이제 탱탱하게 좀 눈알 모양을 유지하고 받쳐줘야 되는데 그 유리체가 탱탱하게 받쳐주지 못하면은 어, 유리체가 하는 역할이 이제 모든 그, 어, 삼백육십오 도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모든 방향으로 이렇게 쭉 쭉 쭉 밀어서 밀어주는, 어, 물을 밀어주어 가지고 망막 안쪽 벽들, 어, 다 이제 공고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런 역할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게 되면 이제 망막이 서서히 들뜨게 되는 망막 박리가 올 수 있고요.
음, 제가 이제 나중 뒷시간에도 쭉 얘기를 하겠지만은 망막의, 눈에서 망막의 어떤 질병은 굉장히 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요. 망막은 고장이 나면은 못 고쳐요. 망막은 고장 나면 못 고친다. 다른 대부분의 부분은, 다른 대부분의 그런 어떤 조직들, 세포들, 어, 기관들은 고칠 수가 있어요. 단지 어, 이제 대체하거나 아니면은 그 뭐 염증이 발생해서 염증을 제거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망막은 하여튼 한번 손상이 오면은 다시금 재생시키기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망막의 박리, 망막이 떨어져 나가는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면은 그나마 할 수 있는 조치가 레이저로 지져가지고 땜질하는 거 정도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그 있는 그 기능을 다시 원상복구를 못 하고요. 그 손상이 생긴 그 정도 범위 내에서, 그 정도 범위 내에서 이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도록 이제 무마시키는 정도예요. 지연시키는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망막에서 어떤 병은 굉장히 이제 큰 문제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 어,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이 외부의 광선이 망막까지 도달하도록 굴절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거. 그래서 어, 어떤 외부의 광선이 망막까지 도달하도록 굴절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거. 별 기능이 사실 어, 대단한 기능은 없지만은 요 앞서서 눈알 모양 유지하는 요 기능은 생각보다 굉장히 좀 중요한 기능이라는 거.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자, 또 다음 페이지 갈게요. 어, 굴절력은, 굴절력은 optical power, dioptric power, refractive power로 렌즈가 빛을, 렌즈가 빛을 모으거나, 렌즈가 빛을 모으거나 분산시키는 힘을 말한다. 그래서 얼만큼 분산시킨다. 어, 근시가 있으면 상측 초점이 망막보다 앞에 맺히기 때문에, 원시가 있으면 상측 초점이 망막보다 뒤에 맺히기 때문에 빛을 이동시켜 줘야 돼요. 앞으로 당겨주든지 뭐 뒤로 좀 밀어주든지 이렇게 이동시켜야 되는데, 요 얼마나 그럼 이동시켜야 되는지 어, 눈 상태를 확인을 한 후 어, 눈 상태에 따라서 어, 이 사람은 마이너스 삼 디옵터가 부족하다. 이 사람은 플러스 이 디옵터가 부족하다. 그 부족한 만큼 이렇게 당겨주고 밀어주고 해야 되는데 그, 그 어떤 그 수치의 단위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이 이제 굴절력. 그래서 렌즈의 빛을 모아주는, 분산시키는 그 힘 단위를 얘기하는 것. 그래서 눈의 굴절력이 정상 기준보다 높거나 낮거나 하는 건 망막의 초점이 제대로 이제 못 치지, 맺히지 못한 것을 이야기하고요. 굴절 이상, 근시, 원시, 난시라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근시, 원시, 난시 이 이제 어 아마 다음 시간에 쭉 이제 보정 처방에 대해서 어 눈 검사하는 것까지 해서 쭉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 이야기를 어 저기 할 때 제가 좀 현장 실무적인 내용을 좀 많이 섞어서 이야기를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론적으로 기존의 책에 요렇게 요렇게 처방을 해서 요 순서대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가 보면은 어 열의 아홉은 음, 이론적으로 했을 때 적용이 되고 큰 문제가 발생 안 하는데, 열의 한두 건은 또 어, 예기치 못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그리고 어떤 다각도로 분석을 해보고 어, 내 해석을 내릴 수 있는지 그런 능력을 좀 키워갈 겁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근시, 원시, 난시 처방, 사시 처방, 뭐 기능성 렌즈 처방 등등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종합적으로 전부 이제 내가 실질적으로 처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힘, 그런 것을 길러주는 것이 이 이제 과목의 어떤 학습 목표, 어, 그 이제 우리의 성과 목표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 갈게요. 음. 자, 그래서 어, 굴절력 도수, 어, 지금도 이제 이 지금 요 면, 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어, 좀 헷갈리고 아직 잘 모른다. 어, 아, 무슨 얘기하는지 지금 잘 못 알아듣겠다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정말 여러분 배수의 진을 치셔야 돼요. 여기서 밀리게 되면은 이제 정말 국가고시 시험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 잘 들으시고요. 어, 굴절력은 우리가 어, 요 이제 거리분의 일로 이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초점거리의 역수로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하나 예를 쉽게 들면은 마이너스 삼 디옵터의 굴절 이상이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어떤 상태입니까? 우리가 제가 조제가공 때도 굉장히 이제 계산하기 쉽게 많이 얘기를 육십으로 두고 많이 했지만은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오십구 디옵터를 표준으로 잡고서, 표준 정시안으로 잡고서 이야기를 드리면은 지금 삼 디옵, 마이너스 삼 디옵터의 굴절 이상은 육십이 디옵터의 근시안이죠. 그쵸? 어. 계산하기 쉽게 육십으로 잡고 할까요? 아니면 오십구로 잡고 얘기를 할까요? 오십구로 한번 잡고 얘기를 해볼까요? 어, 오십구를 이제 잡고 얘기를 하면은 마이너스 삼 디옵터의 굴절 이상은 육십이 디옵터의 근시안이 되는 겁니다. 그쵸? 이런 근시안은 그만큼 굴절력이 강하기 때문에 빛이 가다가 어디에 머물게 됩니까? 초점이, 상초점이 가다가 망막까지 못 가고 이렇게 높은 굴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다가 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망막 앞에서 멈춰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디옵터만큼 더 앞에 맺히게 되는데, 그래서 더 발산시켜주고 퍼뜨려줄 수 있는, 어, 렌즈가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마이너스 삼 디옵터의 렌즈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눈 앞 삼십삼 센티미터까지의 사물은 선명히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원점 거리가 눈앞 삼십삼 센티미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내용을 모르시면은 반복해서 듣고 이해를 반드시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지금 이 시점에서 요 내용을 이해를 못하면은 정말 큰일이에요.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자, 마이너스 오 디옵터의 굴절 이상이다 칩시다. 마이너스 오 디옵터의 굴절 이상이면 딱 듣는 순간, 아, 그러면은, 어, 원점 거리가 눈앞 이십 센티미터구나. 눈앞 이십 센티미터구나. 어, 디옵터는 이제 눈의 총 디옵터는, 어, 오십구 디옵터를 정시안을 잡았을 때는 육십사 디옵터가 되는 거구나. 음. 그래서 이 사람 원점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고 눈앞 이십 센티미터까지는 선명하게 잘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오 디옵터의 그 안경 렌즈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렇게까지 이제, 어, 여러분들이 해석하고, 어, 분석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어, 생애 시력, 어, 생애 연령별 시력 발달 관리. 자, 요 부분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어, 이제 그 연령에 따라서, 연령에 따라서 어, 얼마만큼 시력을, 어, 그 연령대는 얼마만큼 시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시력의 발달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이때는 어, 어떤 부분을 또 주의 깊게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는지, 그것을 이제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안보건 전문가로서 여러분들 모두 어, 이제 국민의 시 보건 건강을 위해서 신경을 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최고의 전문가로서 어, 그렇게 상담도 하고 어, 안경 처방, 시력 관리에 힘을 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필수적으로 이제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그래서 처음 이제 출생 직후부터 약 육 개월간 어떤 시력 성장 과정을 겪는지 그것을 먼저 보겠습니다. 출생부터 육 개월간. 그래서 처음 아기가 태어나게 되면은 light perception, 그 광각, 빛만 보게 돼요. 빛만 인지할 수 있어가지고 어 이제 시력이 거의 뭐 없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가 이제 우연찮게 나하고 눈이 마주친 것 같고 나를 바라보는 것 같지만은 나를 음, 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의 얼굴 형태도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예요. 신생아. 신생아는. 그래서 거의 뭐 그냥 약간의 움직임, 윤곽의 정도, 뭐 그 정도만 어, 느낄 수 있는, 그리고, 그리고 간헐적 주시 능력이 있다. 간헐적 주시 능력이 있다. 한 그 정도의 시력이 매우 나쁜 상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생애 연령별 시력 발달 관리는 본문 삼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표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그거하고 같이 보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생후 삼 개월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정도 되면은 시력이 한 영 점 영사에서 한 영 점 영팔 정도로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요때 이제 추체가, 추체가 완성되고 주시 능력이 발달돼서 따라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따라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소리 말고 눈 움직임만으로 한번 유도해 보는 거예요. 과연 아기가 눈 잘 따라오는지, 어, 이렇게 내가 이제 움직임 가지고 이렇게 자극을 줬을 때, 어, 시선이 제대로 따라오는지, 그래서 그런 걸 한번 테스트 해보고요. 그리고 요때 이제 추체가 완성되기 때문에, 어, 색각을 구분할 수가 있게 돼요. 색각을 구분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모빌 같은 경우도 처음에 애기 태어나면 흑색 모빌 보다가 나중에 이제 백 일 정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저기 컬러 모빌을 달아주어서 놀게 하-, 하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이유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 다 이제 인지하고 그 하는 건 아니고 빨간색, 노란색 요 정도 이제 보게 되고요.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은 녹색, 파란색, 보라색. 그래서 보라색 라인이 이제 가장 빨주노초 파남보, 그 이제 가장 단파장 영역을 가장 늦게 이제 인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눈 모음과 조절 기능이 이제 발달하게 된다.
그리고 이제 생후 사 개월 정도 되면은 이제 어, 엄마의 표정, 생김새를 어느 정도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보는 것에 대해서 시력이 어느 정도 좀 발달하기 때문에 보는 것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지고요. 어, 재밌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생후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생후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그때가 이제 시력이 한 영 점 일 정도 되게 되고요. 요때 이제 색각시 기능이 완전히 완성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색각 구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그림 이제 나와 있는 뭐 만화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신생아 아기 태어났을 때부터 그 이제 생후 육 개월 정도까지의 그 이제 웹툰을 하나 만든 게 있는데 교육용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거 한번 잠깐 볼게요. 예, 처음부터 애초에 요 이제 웹툰 할 때 아가가 보는 세상이라고 이름을 어 이제 지어놓고 아기가 이제 그 어떻게 아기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지에 대해서 어 교육용으로 좀 많이 설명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이제 그림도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이런 지금 웹툰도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보게 되면은 어 아기가 보는 세상, 아이가 백 일 정도 지났나 봐요 하고서 이렇게 물어보게 돼요. 아기가 손으로 이제 빨간색 안경을 꼭 잡고 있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여기 나오는 안경사 선생님 캐릭터가 설명을 하죠. 어. 아기가 시큰둥하더니 어, 컬러 안경에 반응을 한다. 어, 그걸 이제 지켜본 거죠. 백 일 정도 지난, 그러니까 생후 삼 개월 정도 이제 지나면은 컬러를 식별하게 된다. 그래서 아, 컬러가, 그래서 아기가 이제 컬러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라는 겁니다. 요 이제 웹툰은 이제 그 저기 뭐 온라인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 그 이제 재미로 그리고 또 여러분들 교육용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조금씩 제가 어 제작을 한번 어 해 갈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까지 이제 보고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어 이제 만 일 세, 어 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십, 열 살, 그리고 이제 쭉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연령별로 쭉 이제 시력이 어떻게 이제 발달돼 가는지, 그리고 그때 어떤 부분 또 내가 이제 조심해야 되는지, 음, 그런 거 이제 좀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이 했어요.